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혼돈쇼의 주제는 사람들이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 게스트 다이어트 전문가, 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반갑습니다. 닥터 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 또 혼돈쇼 단골 게스트죠.
예.
예, 닥터 교 등장이요.
<laughs> 예, 다이어트를 제가 이제 20kg 이상을 해봤습니다.
예. 다이어트 20kg.
예.
저 같은 경우도 다이어트를 10kg 정도 성공한 경험이 있어요. 예, 10kg 정도 성공한 경험이 있고, 아니, 한 15kg 정도 성공한 경험이 있습니다.
10kg를, 아우, 많이 빼셨네요. 그럼 사람들이 일단은 왜 다이어트를 하는 걸까요?
예.
이유가 뭘까요?
다이어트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뚱뚱했을 때 이제 경험을 해보면은 아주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예. 네. 네. 아, 자존감이 떨어진다.
좀 약간 자신감이 없어져요.
네.
왜냐하면은 제가 뚱뚱하게 되면은 뭔가 옷 핏도 안 좋고, 옷이 핏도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원하는 옷도 못 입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꼴 보기 싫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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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실제로 이제 거울을 보면은 이제 화가 나요.
예.
막 소리 지르고 와 해요.
예.
예.
너무, 너무 뚱뚱하면은, 꼴도 보기 싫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시작을 해요. 근데 보통 뭐 3일, 4일이면은 실패를 합니다.
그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다이어트가 뭐 어려운 건 너무 당연하고, 다이어트가 힘든 건 너무 당연한 거고, 너무 뻔한 얘기고, 식욕을 못 참아서 그래요.
예. 예. 식욕.
예.
아.
엽기 떡볶이 B세트 플러스 명랑 핫도그 조합을, 이거를 이제 엽기 떡볶이 B세트 명랑 핫도그 야식 조합, 이거를 포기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 유혹에 이제 밀가루와 설탕의 유혹에 넘어가는 거죠.
네. 네네. 네. 네. 아.
예.
그리고 실제로 요즘 사회가 이제 배달이 24시잖아요. 예.
그죠?
더욱더 다이어트가 힘든 시대가 왔어요, 지금.
맞습니다.
예. 아, 엽기 떡볶이 세트가 문제였구나.
예.
그러면 이제 다이어트를 정말로 내가 다이어트를 하려면은 어떤 그 생각을 가지고 다이어트를 좀 시도를 해야 되는지.
인간은 의지력이 약합니다.
예.
인간은 의지력이 99%의 인간은 의지력이 약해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주일을 굶었는데, 뭐 하루를 굶었는데 눈앞에 이제 살찌는 주범이죠.
네. 네. 네네.
뭐 치킨이 있습니다.
예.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아, 그럼요. 당연히.
그러니까
예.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느낌이죠.
환경을 그렇게 구축을 해야 돼요.
아, 네.
그러니까 배달 어플을 지우고, 예,
네. 예, 배달 어플을 지우고, 네. 시골로 이사 가면은 완벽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환경을 구축을 해야 됩니다.
예.
환경 자체를. 왜 사람들이 PT를 끊습니까?
환경.
PT가 무려 한 회에 5만 원씩이나 하는데, 한 번만 데 5만 원씩이나 하는데 왜 뜨끈냐면은 스스로 못하기 때문이에요.
예. 예, 예. 아,
예, 스스로 못하기 때문에 인간은 의지가 약하기 때문에, 의지가 약하면 뭘 해야 되냐면 어쩔 수 없이 하게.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하려면 환경을 바꿔야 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예, 아주 그냥 천구석에 들어가 버리면은 먹을 게 없잖아요.
총구석에. 그쵸. 뭐 치킨, 피자 꿈도 못 꾸죠, 실제로.
예, 먹을 게 없으면은 그냥 뭐 살 쪽쪽 빠지는 거죠.
예. 예, 그리고 또 밥도 직접 해 먹어야 되고.
예, 맞습니다.
예. 아, 결국엔 다이어트도 이제 환경을 바꿔야 해결이 되는 그런 문제군요. 근데 이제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사람이 세상 탓을 또 해요. 세상 탓.
예? 세상 탓을요?
예. 꼭 이렇게 꼭 이게 뭐 이제
왜 나한테 마른 걸 강요하느냐?
예, 그쵸.
아하이.
그리고 이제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정말로.
예, 많이 갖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 세상 탓을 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왜 그럴까요?
세상 탓을 하는 이유는 스스로를 탓하면 본인 잘못인데, 스스로를 탓하면 자존감이 무너져 버리니까.
예. 네. 네. 아, 자기 합리화를 시키는 거구나.
예, 스스로를 탓하면 나는 진짜 쓸모가 없는 인간이 돼버리니까 난 잘못되지 않았어.
네. 네.
세상이 잘못된 거야. 이렇게 남 탓을 하는 거죠.
네.
남 탓.
결국에 이제 남 탓하는 사람이 또 이제 이기주의자. 그 다음에 또 나중에 이제 술 퍼먹고 살 드릭드릭 찌고 이제 우울증 온다 그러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미드에서 1대1로 솔킬을 따였는데 우리 정글 뭐 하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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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랑 똑같습니다. 지가 먹어가지고 지가 살찐 건데 세상을 탓하는 거예요.
네. 완전 나쁜 놈이네, 이거는.
예, 정글 탓을 하는 거예요. 지가 1대1 발려놓고 솔킬 따여놓고 우리 정글 뭐함?
네.
예.
아, 그러면은 이제 결국에 다이어트도 이 우리 사회와 연관이 돼 있는 그런 뭐 문제점.
예. 어떤 문제죠?
<laughs> 아니, 잠깐만요.
예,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웃으면 복이 옵니다.
예. 아니, 결국에 이 다이어트 실패도 이제 이 세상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죠?
결국에 다이어트에 실패한 사람이 자기 합리화를 하고 세상 탓을 하고 우울증 왔다 걷고 그런 소리를 하고 1대1 미드 솔킬 따였는데 뭐 이제 뭐 정글 탓을 하고 남 탓을 하고.
예. 그런 사람들이 이제 악플 달고.
예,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아주 그냥 뭐 큰일 나는 거죠, 세상. 예.
그러면은 이 문제점을 해결하려면은 사람의 일단 첫 번째 문제점, 다이어트를 성공하려면 어떤 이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네. 근데 다이어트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간절해야 됩니다.
네. 예. 간절, 절실함과 간절.
간절해야 됩니다.
아, 네.
그러니까 수치심을 느껴야 돼요.
수치심을.
그러니까 뭐 뱃살이 너무 나와가지고 복대 차고 빅사이즈 옷 입어가지고 감추는 게 아니라 진짜로 만천하에 자기의 뚱뚱한 걸 드러내서 수치심을 느끼고 이제 간절해져서 개선을 해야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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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또 이제 그 옛날에 헌팅하던 시절에 복대찬 여자를 만나봤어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런 애들이 이제 술 만땅 취하면 갑자기 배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맞습니다.
갑자기 술 먹다가 배가 이렇게, 걔네가 이거 힘 풀면은 배 이렇게.
예. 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봤을 때는 말라 보이는데 이 그 달팽이의 그 껍질을 벗기니까 갑자기 이게 복대가 나오더라고요.
예. 예. 네.
아, 그래서 깜짝 놀라서 도망갔습니다.
네.
실제로. <laughs> 진짜예요, 이거.
잘하셨어요.
예.
잘하셨어요.
아, 간절함이 중요하다.
잘하셨습니다. 네.
간절함. 간절함과 절실함. 예, 예.
왜냐하면은 현 시대는 다이어트가 굉장히 어려워요.
예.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살찌는 주범은 설탕과 밀가루인데 이게 왜냐하면 중독성이 엄청 심해요.
예, 밀가루 맞습니다.
이게 중독성이 엄청 심하기 때문에 기업들에서 아주 거대 자본으로 설탕과 밀가루, 지금 모든 길거리의 모든 음식을 보면 다 설탕이랑 밀가루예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광고 때리고 더 자극적으로 만들다 보니까 더더욱 힘들어집니다.
네. 결국에는 이제 기업이 사람들을 살찌게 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대기업의 농간에 지금 놀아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서민들, 우리 사람들이.
어리석은 겁니다. 저는 말이죠.
예.
그 서양,
네. 네.
해외 과자점인가요?
예, 뭐, 그쵸. 예, 세계 과자, 뭐, 예, 예, 맞습니다.
수입 과자점을 보면은 전부 설탕, 전부 밀가루예요.
예.
여기는 설탕과 밀가루가 아닌 제품이 없습니다.
맞네.
그거를 사람들이 막 이렇게 구경하고, 저는 여길 그냥 지나쳐요. 아, 나는 대기업의 농간에 놀아나지 않을 거야. 이러면서 저는 그냥 지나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기에 유혹돼가지고, 왜냐면 너무 값싸니까.
네. 네.
대기업들이 설탕 밀가루를 아주 값싸게 공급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알고 대기업의 농간에 놀아나지 말고 식습관을 바꿔야 돼요.
네.
야채, 고기, 생선, 과일 이런 거를 먹어야 됩니다.
야채. 네. 아. 결국에는 이 사람들도 뭔가에 홀린 사람이네요. 예, 세뇌가 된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죠? 그리고 또 그런 말이 있어요.
예.
다이어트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부자가 되는 겁니다.
예. 부자.
왜냐하면 이건 정말 철학적인 얘기인데, 가난한 사람은 버는 돈으로 기본 욕구를 충족을 하고, 중산층은 버는 돈으로 풍족한 생활을 합니다.
예. 네. 예. 예.
그리고 부자는 돈으로 투자를 해요.
예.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은 버는 돈으로 기본적인 욕구, 식욕, 쾌락을 느낄 수 있는 게 식욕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쵸.
부자들은 뭐 보트 타고 헬기 타고 패러글라이딩하고 해외여행 가고 요트 타고 람보르기니 타면서 그런 쾌락을 채울 수가 있는데, 가난한 사람들은 식욕 말고는 채울 수 있는 게, 왜냐면은 당장 1,000원, 2,000원짜리 명랑 핫도그로 행복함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면 일단은 부자가 되는 것도 좀 방법일 수 있어요.
맞네. 네. 네. 실제로 그리고 이제 부자들 밥상에는 밀가루가 별로 없는 게 사실이에요.
그죠?
예.
미국인들 중에 보면은 가난한 사람들이 뚱뚱합니다.
예. 네.
왜냐하면 값싼 패스트푸드를 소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예.
부자들은 질 좋은 음식 오마카세 맨날 가는데 어떻게 살이 찝니까?
네. 아, 맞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이제 비싼 음식이 영양가가 또 많아요.
그죠? 깔끔하고.
아, 결국에는 이제 다이어트를 성공하려면 부자가 돼야 되네요. 어쨌거나. 예, 자연스럽게.
그죠? 예.
예.
왜냐하면 부자가 돼야 나를 좀 의지가 약해.
네. 네.
그래도 나를 컨트롤해줄, 이제 부자들은 공부를 안 한대요.
이유가 왜 그러죠?
뭐냐면은 내가 세금 공부를 안 하는 거야.
예.
왜? 그냥 세금 공부 10년 동안 한 사람 고용해버리면 되니까. 예, 그런 것처럼 돈을 먼저 벌어가지고 그냥 PT 끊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냥 PT 100회 끊어버리면 되는 겁니다.
맞네요. 예, 예, 아.
그냥 1년짜리 PT 끊어버리면 알아서 관리 다 해주니까.
와. 네. 결국에는 이제 사회적인 직위가 높아져야 되네요. 어쩔 수가 없네요.
맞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대기업의 농간에 놀아나지 않으려면은 이렇게 좀 기본적으로 돈이 있어야 돼요.
네. 네. 와.
예.
이때까지 저도 이제 뭐 라면을 엄청 많이 먹었어요.
예, 짬뽕 대마왕이잖아요.
저도 예. 맞아요. 결국 저도 대기업의 농간에 놀아났습니다.
예.
저도.
농심과 오뚜기의 농간에 놀아나고 계셨던 거예요.
맞네요.
예.
이제는 야채를 먹어야겠네요. 그러면은.
야채와 고기, 과일, 생선 이런 걸 먹어야 됩니다.
실제로 이제 음식에 따라 이제 하루 에너지가 달라지잖아요, 또.
맞습니다.
아, 대기업의 농간에 당했구나.
그리고 또 하나 다이어트가 힘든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호르몬 때문인데, 야채, 고기, 생선, 과일 이런 것들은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예. 호르몬, 예, 예. 네. 어떤 거죠?
인공적으로 가공된 게 아니라 전부 자연에서 나온 것들이에요.
예, 예.
근데 우리가 먹는 살을 찌는 음식들은 전부 가공된 것들입니다.
맞습니다. 예, 공장에서 한번 거쳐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자연에서 나온 것들을 먹으면 이제 장 내에서 유익균이 분비가 돼요.
네. 네.
그럼 유익균이 분비가 되면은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바로 절제력을 담당합니다.
예. 예, 예. 아.
그래가지고 어떤 유혹이 있을 때 절제할 수 있는데, 이런 가공식품만 먹어서는 장내에서 유익균이 적어지고 유해균이 많아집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설사 자주 하고 먹자마자 똥 싸고, 그 다음에 세로토닌이 없기 때문에 절제력이 부족해서 충동적으로 그냥 계속 배달 먹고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예. 네. 아.
이 호르몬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도 이제 야채, 고기, 생선을 먹는 사람들은 이쪽 분류는 범죄율이 낮아요.
예.
예, 밀가루, 설탕 뭐 이런 거 많이 먹는 사람이 범죄가 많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왜냐면은 너무 충동적이에요.
네, 맞습니다.
왜냐면 충동적으로 밀가루와 설탕을 먹기 때문에.
예. 특히 이제 범죄자들이 이런 뭐 육류를 먹지 않아요. 라면, 컵라면 뭐 이런 걸 먹습니다.
예.
예, 간단한 음식을. 아, 예,
최근에 이제 하루에 라면을 2번 먹는 다큐멘터리를 봤어요.
예, 예,
생로병사를 봤는데, 하루에 라면을 2번 먹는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 뭘 먹든 화장실을 간대요.
예, 예, 무조건요?
1시간마다 화장실을 간대요.
아,
왜냐하면은 그래서 조사를 해봤더니 장내 이제 유익균과 유해균 비율이 8대 2가, 그러니까 유익균 8에 유해균 2여야 되는데 반대인 겁니다.
예. 예. 네. 네. 아, 유해균이 더 많다.
유익균이 없고 유해균이 8이에요. 그러니까 장 내에서 그냥 계속, 응?
아,
제대로 뭐가 흡수가 안 되고 그러니까 계속 설사하고 그러는 거죠.
네. 아, 사람이 살면서 이 장이 그 한 80% 이상을 차지하는 건데 이거 진짜로 이거 큰일 났네요.
거의 뭐 발이 제2의 심장이라면 이 장은 제2의 뇌입니다.
예. 예. 네. 아.
예.
자, 그러면은 이제 결론을 좀 내어볼게요.
예.
어쨌거나 이제 다이어트에 성공을 하려면은 사회적인 직위가 높아져라.
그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지금 뭐 대기업의 농간을 당하고 있고 본인의 의지가 부족하고 1대1 미드 솔킬을 따였는데 정글 탓을 하는 아주 파렴치한, 예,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아주 파렴치한 사람들. 예.
오늘 정말로 제가 얘기를 잘 들었네요. 이렇게 다이어트를 좀 얘기하면서 이제 사회, 내가 돈을 더 벌어야겠구나, 이거를 제가 너무 잘 배웠습니다.
예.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유익한 시간.
예, 아무래도 제가 또 이제
예. 예. 예.
닥터다 보니까 이렇게 전문적인 지식이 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진짜로 이제 면허 자격증 없는 의사예요. 예, 의사 자격증 없는 의사입니다.
예.
제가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조선시대 때 명의죠.
예. 예. 그렇죠. 허준이죠.
그때 무슨 자격증이 있어요.
맞아요. 그때 뭐 한식, 일식 뭐 자격증이 어디 있어요.
예. 예, 그냥 조선시대에 저를 이제 허준이다, 예, 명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맞아요. 예. 아, 확실하게 100% 인정합니다, 저는.
예. 네.
자, 그럼 오늘 얘기 잘 들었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시청자들께, 예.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저도 지금 살을 못 빼고 있어요.
예. 예.
왜냐하면은 이 식욕을, 예, 왜냐하면 살이 이제 먹어서 찌는 거기 때문에 안 먹어서 빼야 되는데, 식욕을 못 참고 있는데, 저도 좀 앞으로는 그래도 좀 닭가슴살을 좀 먹고 있어요.
예.
그래서 같이 노력합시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청담동에 가면은, 예, 살이 찔 수가 없어요.
네.
그 동네 가면은.
실제로 청담동에는 뚱뚱한 사람이 거의 없죠.
예. 맞네요. 진짜 없네요.
예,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돈이 10억, 20억씩 있기 때문에 살쪘네.
예.
그럼 바로 PT 등록하고, 그리고 이제 비즈니스 하면서 보여지는 모습이 중요하다 보니까 계속 이제 자기를 가꾸죠.
예. 아. 예, 아, 결국에는 이제 자본주의에서는 어쩔 수 없는 뭐 현실이네요, 현실.
예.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자면 외모도 스펙입니다.
예. 아, 맞습니다.
보여지는 모습도 스펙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미국에서 잘생기고 이쁘면은 유죄가 선고될 확률이 낮다라는 통계가 있어요.
아,
인간은 어쩔 수 없이 눈으로 대부분의 정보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쁘고 멋진 걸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내가 좀 몸매를 가꿔야 내 일도 잘 풀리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
아, 오늘 좋은 얘기 진짜 잘 들었습니다.
네.
저도 이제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자면은, 이제 본인의 부족한 점으로 남 탓을 그만하세요. 예, 본인이 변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세상이고 자본주의에 살아남는 생존기 중 하나입니다. 예, 어쨌거나 이제 뭐 다이어트에 이제 시도하는 사람들은 살을 좀 빼시고, 좀 못생긴 분들은 좀 성형수술도 하시고, 좀 자기가 부족한 점이 있다면 좀 채우시고, 이 대기업의 농간에 그만 당하고 이제 야채 먹고 채소 먹고 좀 과일 먹고 이것저것 맛있는 거 먹고 삽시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